이렇게 하게 되면 릴리스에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클럽을 던지는 느낌이 뭔지 정확히 느끼면서 몸에 브레이크까지 걸어주는 여러 가지 연습 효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비거리에 고민이 있는 골퍼분들은 그냥, 자, 오늘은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한 연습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그냥 따라 하세요. 그럼 비거리는 무조건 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믿고 한 번쯤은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습 방법도 의외로 간단하니까 평상시에 비거리가 고민이거나 드라이버만 치면 혹은 긴 채만 치면 슬라이스가 난다, 나 이거 꼭 잡고 싶다 하는 골퍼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될 좋은 방법이니까요. 꼭 한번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로 어드레스를 서죠. 근데 이렇게 서는 게 아니라 내 온 몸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서 주는 거예요. 너무 많이 돌지 마시고 한 20도 정도만 돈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발만 빼시는 거 아니에요. 자, 정면을 보고 어드레스를 섰을 때 내 몸 전체가 이렇게. 자, 돌 때 제 몸이 왼쪽으로 가는 거 보이시죠? 발이 이렇게 되셔야 돼요. 이거 제자리에 서서 이렇게 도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드레스 했을 때 이걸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 내 평상시에 어드레스처럼 이렇게 이제 간격을 잰 다음 서잖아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돌 때, 자, 이렇게 돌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벌써 엄청나게 몸이 닫혀 있는 상태가 되죠. 그리고 이때 헤드는 타겟보다는 조금 오른쪽을 보겠지만 어쨌든 제 몸이 바라보는 것보다는 더 닫혀 있는 형태가 되거든요. 이런 형태로 어드레스를 서세요. 그럼 제 등이 타겟을 바라보는 느낌이 나죠. 네, 이 연습 방법의 이름이 Back to the target입니다. 그러니까 등을 목표를 바라보게, 그러니까 등지고, 목표를 등지고 치는 연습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상태로 어드레스를 하고 스윙도 내 몸이 선 방향으로 하셔야 돼요. 이거 이렇게 스윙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네, 이게 아니라 내 몸이 어드레스를 하고 오른쪽으로 돌아섰으니까 오른쪽으로 돌아선 방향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했죠? 자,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를 했어요. 그 다음 오른쪽으로 돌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돌아선 상태에서 그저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내 등이 계속해서 타겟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스윙을 해주는 건데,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공의 구질이 어떻게 나오냐면요. 자, 지금처럼 공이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크게 휘어지는 이런 훅볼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몸에 브레이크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헤드가 이렇게 치고 넘어가는 느낌을 강제적으로 만들어주는 연습 방법인데요. 이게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릴리스가 잘 되게 도움이 되고, 보통 비거리가 문제이신 골퍼분들은 클럽을 잘 던지지 못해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스윙을 하면 이렇게 팔이 꼭 몸에 탁 붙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치셔서 비거리가 안 나가는 거예요. 팔이 좀 이렇게 떨어져서 휘둘러줘야 비거리가 멀리 가는데, 지금 제가 방금 친 것도 캐리로는 174m, 토탈 207m가 나갔으니까 엄청나게 안 나갔죠. 만약에 클럽을 던져준다면 207m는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멀리 갔네요. 아주 가볍게 치려고 했는데 클럽을 던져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캐리로 207m가 나가고 토탈 233m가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비거리를 멀리 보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헤드를 공에 던져줘야 되는데 이걸 내가 의식적으로 하려고 해도 잘 되지 않으니까 이 연습을 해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어드레스 했죠? 오른쪽으로 돌아요. 몸선 방향으로 그대로 채만 던져주는 거예요. 이렇게 치게 되면 자연스럽게 공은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크게 휘어지는 지금같이 훅 형태의 구질을 띠게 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릴리스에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클럽을 던지는 느낌이 뭔지 정확히 느끼면서 몸에 브레이크까지 걸어주는 여러 가지 연습 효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비거리에 고민이 있는 골퍼분들은 그냥 몸 풀 때 이렇게 해보세요. 오른쪽으로 돌아서 그냥 헤드만 이렇게요. 지금처럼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특별히 뭘 다른 걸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서서 그저 헤드만. 그래서 공의 형태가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휘어지게 일부러 이걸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어드레스 했죠? 오른쪽으로 돌아서요. 돌아선 방향으로 헤드만 이런 식으로. 지금처럼 피니시 때 몸이 다 돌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몸을 다 돌리려고 하는 게 더 좋지 않아요. 지금 제가 방금 친 것도 한 260m 이상, 263m 정도가 나갔는데 이렇게 가볍게 헤드만 던져도 충분히 나갈 수 있고, 이 연습이 충분히 됐다면 스윙을 할 때 특별히 큰 힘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요. 그냥 어드레스를 하고 이런 식으로 클럽만 던져주면 충분히 원하는 방향으로 그리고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도 캐리로 270m, 토탈 283m 정도가 나갔으니까 나쁘지 않죠. 사실 충분히 멀리 간 공인데 이렇게 이 연습을 하는 것만으로도 비거리를 쉽게 늘리고 슬라이스를 정말 편하게 잡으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레슨을 할 때 가장 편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이건 무조건 고칠 수 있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가 아마추어 골퍼분들의 최대 난제예요. 뭐냐면 첫 번째 슬라이스, 두 번째 비거리, 세 번째가 생크입니다. 이 세 가지는요, 골프 레슨에서 고치기 제일 쉬운 레슨 중에 하나예요. 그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한테 레슨을 받은 모든 회원님들이 사실 비거리가 짧은 골퍼분들이 없고 슬라이스가 나는 골퍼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없다고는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너무 초보인 골퍼분들도 있고 비거리가 너무 멀리 가서 컨트롤이 어려운 골퍼분들한테는 제가 일부러 슬라이스를 치라고 알려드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제로라고는 못하겠지만 그 슬라이스가 컨트롤이 되는 슬라이스를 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슬라이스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 생크도 기술적으로 너무 어렵게 접근하는데 그 기술적으로 접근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헤드가 이렇게 있으면 공이 여기 맞은 거예요. 뭐 스윙이 어떻게 되고 원인이 있을 수 있죠. 있지만 만약에 스윙이 똑같이 그렇게 돼도 여기만 맞추면 문제가 해결되는데요. 고민할 필요가 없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 세 가지는 정말 답이 정확하게 내려져 있는 답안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도 될 만큼 쉽게 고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그 중에 슬라이스와 비거리 같은 경우에는 물론 초보 때는 어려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기술적으로 부족해서가 아니라 골프 스윙이 익숙하지 않아서 안 되는 영역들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한 번쯤은 겪고 지나가야 되는 작은 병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지만, 오랜 기간 동안 슬라이스로 고민을 하거나 오랜 기간 동안 비거리가 짧아서 고민을 하실 필요는 절대 없다는 거. 그런 고민이 있는 골퍼분들은 저한테 아니어도 좋으니까 제발 주변에 가서 레슨을 한 번쯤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히 레슨을 받으시면 그 문제들은 정말 쉽게 고쳐질 수 있고, 안 되면 저한테 찾아오세요. 얼마든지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꼭 한번 이 연습을 통해서 비거리 증가는 물론 슬라이스까지 한 번에 잡아가는 이런 좋은 드라이버 샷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